안녕하세요. 이하 작가입니다. 어, 정치인들의 초상화를 어, 작품으로 만들어서 포스터로 만들어서 어, 벽에 붙이거나 옥상에 올라가서 뿌리거나 어, 하는 작업을 합니다. 최근에는 어, 불특정 다수의 시민들과 함께 어, 예술 퍼포먼스라는 개념으로 음, 삐라를 뿌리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최초로 하게 된 거는 이천십일 년. 어, 당시 저는 이제 한, 어, 미국에 살다가 한국에 잠깐 들어왔는데 만나는 사람마다 이명박 대통령에 대한 그 정치적 피로도가 상당했어요. 그래서 그, 그때 제가 이제 고민하던 게 그런 거였어요. 그 소위 말하는 화이트 큐브 또는 이제 제도권 미술 이런 거를 벗어나서 거리에서 시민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소통할 수 있는 게 어, 무엇일까, 이런 고민을 할 때였어요. 그래서 그 포스터를 만들었죠. 당시에 이제 이명박 대통령을 종로 일대에 오십 장을 붙인 것이 최초의 그 거리 퍼포먼스였어요. 그거였던 것 같아요. 그때는 몰랐는데 제가 아주 그 충격을 받은 작품이 있어요. 뉴욕에 살 때 브루클린이라는 동네가 있어요. 그 제가 살았던 데가 유색인종 동네였어요. 어, 굉장히 거칠어요. 그 유색인종으로 워낙 막 못 배우고 막 못 살고 이러는 교육 제대로 못 받고 이런 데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해요. 가로등도 없고 가로등 만들어 놓으면 다 깨버려요. 네, 그런 동네인데 어느 날 제가 담배가 떨어졌어요. 일하다가 새벽 두 시에. 걔네들은 새벽 두 시에 <laughs> 담배 사러 가려면 목숨 걸어야 돼. 네, 그런 데인데 굉장히 떨면서 갔어요. 가는데 아주 칠흑같이 어둡죠. 동네가. 가로등이 없으니까. 근데 제가 거기서 뭘 봤냐면 어떤 친구가 예술가인 것 같아요. 옥, 저, 저 이 층에서 길 건너편 그 벽으로다가 빔 프로젝터를 쫙 쏘고 있었어요. 이 빔 프로젝트 때문에 그 거리가 굉장히 환한 거예요.
그, 그 빔 프로젝트 이미지가 어떤 사냥꾼 같은 사람이 큰 엽총을 딱 들고 있는 이런 이미지 하나였거든요. 근데 제가 그거 보고 굉장히 충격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받은 그 메시지는 내가 이 거리를 지키는 보안관이야. 제가 그거 보고 굉장히 충격받았어요. 그래서 아, 이것이 그 세상과 소통하는 예술이구나, 이런 메시지를 받았거든요. 이게 그동안, 그동안 계속 이렇게 몇 년 전부터 가지고 있던 내가 정리했던 글들이랑 그림들이 있었어요. 그림 일기라고 내가 하루에, 하루에 거의 하나씩 했던 것들이 있어요. 그게 다 합치니까 삼백 개 정도가 되더라고요. 근데 항상 좋은 걸 할 수는 없어요. 아, 한 이백 개 정도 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이렇게 정리한 글이랑 같이 했는데 삼 개월 만에 끝냈어요. 정리는 다. 근데 이 삼 개월 동안 뭘 했냐면 <laughs> 싸웠어. 표지 갖고 한 달 싸웠어. 나는 여기 중간에 보면 내가 이렇게 등짝에 Impeach Dictators, 독재자들을 탄핵하라, 이렇게 등짝에 써갖고 내가 돌아다닌 적이 있어요. 이거로, 이거로 하자고, 이 크게 이제 이렇게 딱 그것만 딱 들어가자고. 근데 안 된다는 거야. 그래서 또 그거 막 싸우다가 결국은 이렇게 된 거야. 어, 그래서 이제 그 내게 됐는데, 그리고 전화로 막, 어? 이 개새끼들아, 뭐 왜 빨갱이 책 내고 지랄들이야? 막 이러고 전화로 끊고 그러는 사람도 있고. <laughs> 그래서 고생이 많지. <laughs> 나야 뭐 그런 게 익숙한데, 만약에 지금의 정부가, 정권이 상대적으로 조금 좋은 정권, 민주적인 정권이라면 나도 아마 이런 거 안 그랬을 거야. 대통령 안 그랬을 거야. 그때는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그런 것들을 그랬겠지. 뭐 인권이나 뭐 여성 뭐 또는 뭐 요즘에 또 게이, 게이, 이렇게 동성애 이런 문제들도 막 있잖아. 난 뭐 이런 거 했을 것 같아. 근데 지금, 지금은 근데 대통령 그릴 수밖에 없어. 이게 진짜 말도 안 되는 애가 대통령 잘난 척하고 있는데 이걸 그려야 돼. 아우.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문화 선진국에서는 스트리트 아트가 그냥 일반화돼 있거든요. 이미 제도권이 돼 있고, 그리고 어떤 스트리트 아티스트는 굉장히 상업적으로도 성공을 했고, 저 뭐야 오바마 대통령을 아주 거대한 포스터로 만들어서 붙이고 다니는 잉글리시라는 작가도 있고, 어, 많아요.
근데 한국에서는 이게, 이게 익숙한 장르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어떤 문제들이 생겨요. 한번 보세요. 이명박 때도 나 같은 활동을 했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처벌받은 사람 없을걸요. 물론 나도 이명박 포스터 붙였지만 나 처벌 안 받았어요. 지금은 아주 난리가 아니야. 아주 아주 지독하게, 지독하게. 올해 그 퇴진 저기 뒤에 있는 저 퇴진 저 전단지를 뿌렸죠. 어제, 어제도 이제 조사받고 왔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얘네들은 그 이거를 무슨 조직이 있는 줄 알아요. 그러니까 이제 비밀 조직이 있는 줄 알아. 그래서 이 비밀 조직을 일망타진하려고 해요. 근데 이 비밀 조직에 이제 내가 수장이에요. 얘네들은 그렇게 봐요. 수계, 수계, 두목, 보스야 내가. <laughs> 원래 이제 법이라는 거는 원래 이렇게 늦게 오게 돼 있어요. 저 같은 사람이 많아지고 또 제가 계속 활동을 해서 우리 사회에 이것이 익숙한 예술 장르다라는 것이 이렇게 검증이 되면 저 같은 사람을 처벌하려고 드는 이런 시대는 지나갈 거예요. 지금 과도기예요. 제가 이제 그래서 뭐 열심히 얻어맞고 있는데, 어, 세상은 또 변합니다. 변하게 되면은 이런 거 갖고 처벌했던 시절이 되게 우스운 시절이 될 거예요. 의식. 그러니까는 의식이라는 거는, 어, 굉장히 상대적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내가 알게 모르게 갖게 되는 의식들이 있어요. 뭐 말하자면 관습, 응? 습관, 이데올로기, 응? 사상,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모든 거 합쳐서 그냥 의식이라고 한다면 이거는 자기가 자기도 모르게 이거 옳다고 막 믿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이거 정말 이거 완전 똥덩어리야. 알고 보면. 생각해봐요. 백 년 전에 의식하고 지금 의식하고 얼마나 많이 달라요. 그리고 또 앞으로 십 년 후에 또 어떻게 변할지 몰라요. 의식이라는 게. 그리고 가-, 지금 같은 시간이라도 미국에 가진, 미국 사람들이 가진 의식과 우리가 가진 의식 얼마나 달라요. 근데 우리는 내가 이 공간, 이 시 공간에 살기 때문에 갖는 그 의식들이 있거든요. 이거는 완전히 개똥덩어리야. 이런 것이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세상에 쳐져 있는 이 철조망들이 있어요. 이 철조망 위에 자신의 몸을 던져야 돼요. 그래서 시민들이 예술가의 몸을 밟고 뛰쳐나가야 됩니다. 그, 그것이 예술가들의 역할이에요. 예술가들은 어, 순수한 존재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일을 할 수가 있어요. 그, 자기가 어떤 조직에 있거나 아니면 음, 누군가의, 누군가의 사람이 된다면 이 철조망에 몸을 던질 수가 없어요. 예술가들은 아주 독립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철조망에 몸을 던져도 그것이 예술가들의 운명이고 숙명입니다. 그, 음, 작년 시월 달에 뿌린 풍자 전단지인데요. 음, 수배자 명단, 아니, 수배자 할 때 그 wanted 영어로, 그리고 미친 정부, mad government. 이, 그러니까 범죄자를 규정한 거예요. 현 정부를. 정부의 상징은 대통령이잖아요. 그래서 얘가 이제 그 꽃을 꽂고 있는데 이건 한국에만 있는 문화예요. 꽃 꽂고 있으면 미치, 미쳤다는 거. 이게 예술가가 현 정부를 수배자로 규정하고 수배한다. 이렇게 처벌해야 된다 라고 예술가가 주장하는 거잖아요. 근데 나한테 그런 권한은 없어요. 내가 그런 권력이 있어요? 실제로 하고 싶지만 나한테는 그런 권력이 없어요. 그래서 풍자예요, 이거는. 근데 이거 갖고 왜 이렇게 난리인지 모르겠어요. 이 풍자라는 거를 이게 이해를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지금의 정부는 태어나지 말아야 될 정부였습니다.